안녕하세요. 분홍빛 다육입니다. 지난번에 계란판에 잎꽂이 한 애들 지금 얼마나 컸나 싶어서 보고 화분에 옮겨주려고 하니까 아직은 조금 이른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똑같이 심어도 이런 지금 잎꽂이는 얼굴이 하나도 안 보이네요. 퍼플 딜라이트는 잎꽂이가 대체로 좀 잘 되는 편이거든요. 이런 거는 자구가 두 개 지금 달고 있습니다. 아직 이 상태로 조금 더 자라면 될 것 같습니다. 방금 분무기로 물을 줬더니 지금 잎이 촉촉하게 흙도 약간 촉촉하게 젖어 있습니다. 얘는 고스티인데 잎꽂이로 시작을 해서 지금 이만큼 키웠거든요. 처음에 심어가지고 웃자락을 해서 나중에 또 두 번 해가지고 이런 지금 이 모양으로 합식을 한 겁니다. 화분이 지금 굉장히 꽤 큰데 지금 이제 마음껏 늘어뜨리면서 크라고 큰 화분에다 심어줬답니다. 그리고 여기는 홍용월이랍니다. 홍용월도 용월도 잎꽂이가 잘 되는 다육이 중에 하나죠. 지금 많이 커가지고 이제 제법 풍성해졌습니다. 모양도 털도 잡히고 잎꽂이로도 이렇게 잘 키울 수가 있답니다. 오늘 꽃샘 추위로 날씨가 꽤 쌀쌀하네요. 그래서 다육이들도 오늘은 다 밖에 못 나가고 다 들였다가 조금 전에 몇 개만 밖에 내놔 봤습니다. 행복한 날 되시고 날씨는 춥지만 감기 조심하시고 즐거운 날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
구독은 필수, 좋아요도 눌러주세요.